개미들이 내가 준 과자를 먹고 있어요. 주름개미고 군체는 그렇게 크진 않아요. 개미집이 아직 한 개고. 이건 하얀색은 빵이고 노란색은 과자예요. 이게 줄이 저기까지 다 있어요. 알았어. 지금 주름개미의 여왕개미가 집 지을 곳을 탐색하고 있습니다. 지금 굴을 파는 건 아닌 것 같고. 좋죠. 굴 파는 것 같기도 한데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지금 개미가 잘은 안 보이지만 저기 여기 있는 개미 한 마리가 죽은 파리를 끌고 가고 있어요. 역시 힘 겁나 세네요.